필리핀 선교회 기간 동안 저희는 진짜 많은 것들을 누리고 또 느끼고 올 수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가 머리로 또 문자로 알고 있던 하나님을 우리의 삶으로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순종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다른 청년들과는 다르게 필리핀 선교에 대해 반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선교단체를 통해 단기 선교를 다녀왔던 경험들이 있었는데 그 경험들로 미루어 보았을 때 현저히 짧은 준비 기간, 또 그리고 저희 청년의 수가 적은 것들이 너무 걱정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또 그리고 우리의 계획보다 크신 하나님을 알고 있었지만 선교의 자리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더 많이 준비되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로서는 부족하지 않을까, 조금 더 많은 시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현실적인 고민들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선교를 두고 기도하던 중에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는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사무엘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처음부터 내가 하나님인데 너에게 이러이러한 할 말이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사무엘의 이름을 부를 뿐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주의 종이 듣겠다고 그 순종을 하나님께 고백한 이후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실 것들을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선교에 있어 가장 큰 준비는 바로 하나님 말씀에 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말씀, 그 삶들을 우리는 말씀으로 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에 적용시키기 이렇게 어렵구나. 그럼에도 적용하려고 노력할 때, 순종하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구나를 그 기도를 통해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필리핀 선교 현장에서 우리의 계획과 준비만큼 이루어지지 못했던 일들도 있었으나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곳에 왔음을 확신하는 날들을 누리고 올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긍휼이었습니다. 많은 필리핀 사람들은 우리를 따뜻한 미소로 반겨주었고 그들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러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자그마한 과자 포장을 나누어 주기 위해서 소수민족인 바자우족이 사는 곳으로 방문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은 우리가 지금까지 만나왔던 사랑이 담긴 따뜻한 미소가 아니었고 우리가 들고 있는 과자만을 맹목적으로 바라보는 조금은 차가운 눈빛이었습니다.
과자를 향해 손을 뻗으며 자기만 하나 더 달라는 식의 이야기들을 하였을 때 저는 그들을 보면서 마음속에 무언가 벅차오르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감정이 무엇인지 고민하다가 잠시 자리를 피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그 감정이 바로 긍휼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듯 하나님께서 이곳에 온 우리 또한 긍휼히 여기고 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지난 3주를 돌아보았을 때 예수님 앞에서 저들의 모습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손을 뻗으실 때 우리는 그 손목의 못자국을 예수님을 보지 않고 예수님 저에게 돈을, 명예를, 성공을, 행복을 주세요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고 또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 예수를 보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예수를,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이 조그마한 과자를 통해 복음이 흘러들어가기를, 사랑이 전해지기를 기도하며 몇몇 청년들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라고 고백하며 과자를 전해줄 수 있었습니다. 선교를 다녀온 사람들은 선교에 대해 거저 주러 갔으나 거저 받고 오는 것, 하나님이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얹어놓는 것, 지식과 머리로 알던 하나님을 그 삶으로 체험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청년부도 그 필리핀 선교 현장에서 동일한 것들을 느끼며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구나를 느끼는 값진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지금도 앞으로도 이 땅에서도 앞으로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욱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